129쪽에 유형 8번. 자, 우리가 두 점 a 플러스 2,5와 그리고 마이너스 3, b 마이너스 1이 y축에 대하여 서로 대칭이다 라고 돼 있어요. 자, 그럼 이거는 이 문제 배우기 전에, 풀기 전에 대칭에 대해서 좀 더 한 번 더 설명해 줄게요. 대칭. 자, 대칭 어렵지 않아요. 대칭에는 크게 3개 있습니다. 3개. 지금 중학생이 배우는 대칭에는 3개. 자, 그림으로 볼게요. X축, Y축. 자, 여기 1사분면에 X좌표가 A고 Y좌표가 B인 어떤 A, B라는 점이 있어요. 이때 이 A, B라는 점을 X축에 대하여 대칭하라고 하면은 X축을 기준으로 우리 왜 데칼코마니 이렇게 찍어주는 거, 대칭. 수직으로 대칭, 같은 거리상으로 이동시키는 이게 이제 대칭입니다. 그럼 이때 얘는 X좌표, 이 점의 X좌표는 A 그대로고 Y좌표는 얘랑 값은 똑같지만 0을 기준으로 대칭된 거니까 마이너스 B가 되겠죠. 그래서 이 점의 좌표는 A, 마이너스 B예요. 그래서 우리는 A, B라는 점을 X축에 대해서 대칭하면, X축에 대해서 대칭해주면 A, 마이너스 B가 된다라고 여기서 써 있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A, B라는 점을 Y축에 대해서 대칭하면 이 점이 되겠죠. Y축에 대해서 대칭. 그래서 같은 거리로 이렇게 대칭, 수직. 자, 그래서 그러면 얘는 이 점의 Y좌표는 B 그대로고 이 점의 X좌표는 얘랑 값은 똑같지만 부호가 반대인 마이너스 A가 되겠죠. 그래서 이 점의 좌표는 마이너스 A, B예요. 아, 그럼 우리는 A, B라는 점을 Y축에 대해서 대칭했더니 마이너스 A, B가 되더라. 그래서 이렇게 알 수 있는 거고, 그 다음 이제 하나 더 A, B라는 점을 원점, 점에 대해서 대칭, 점대칭, 대칭, 점에 대해서 같은 거리로 이렇게 대칭. 그럼 이 점의 좌표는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가 되겠죠. 그래서 A, B라는 점을 원점에 대해서 대칭해주면, 원점 0,0, 원점에 대해서 대칭해주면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이다 라고 말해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걸 토대로 지금 얘랑 얘가 y축 대칭 관계라는 거예요. 그럼 y축만 그려놓으면 여기 마이너스 3, b 마이너스 1이 있고 이쪽에 a 플러스 2, 5가 있다 생각하시면 돼요. 그냥 뭐 x, y 이렇게 크게 신경 안 쓰고 y축 기준 대칭이라고요. 그러면 얘 특징은 뭐냐면 y축 대칭은 y좌표는 그대로예요. 그래서 b-1은 5라고 식 하나 써주면 되고, 그 다음 마이너스 3과 a 플러스 2는 절대값이 똑같은 거지. 그러니까 여기다 마이너스 붙여서 얘랑 같다라고 해주면 되는 겁니다. A 플러스 2가 마이너스 마이너스 3과 같다. 이렇게 y조 대치. X좌표는 한쪽에 마이너스 붙여서 같다라고 해줘야 되고 y좌표는 그냥 그대로 두 개 같다라고 하면 돼요. 그래서 얘도 5랑 b-1은 같다라고 하면 되고 여기다가 마이너스 붙이든가 또는 여기다 앞에다 가로치고 마이너스 붙여서 두 개 같다라고 하고 풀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얘 먼저 정리하면 a 플러스 2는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3이고 넘어가면 a는 3 마이너스 2니까 a는 1이 될 거고 그 다음 이거 풀어주면 b 마이너스 1은 5인데 마이너스 1 넘어가니까 b는 5 더하기 1이라서 b는 6 해서 a는 1, b는 6. 그러면 우리 a 더하기 b, 어 뭐야, 좁네. A 더하기 b는 7이라고 할 수 있죠.